안녕하세요, 서연장이에요. 오늘은 줄리와 같이, 줄리가 촬영자예요. 네, 오늘은 프리큐어 딸기 쉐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뒤에도 설명서가 있어요. 네, 뜯어볼게요. 안에는 이 컵, 빨대, 그다음에 이 가루가 있어요. 그리고 컵이 있어요. 네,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파란색도 있고, 여기 이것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그 다음 얘도 있는데 저는 오늘 이게 뽑혔네요. 네, 여기에는 우유가 필요해요. 네, 우유를 여기 하트 있죠? 여기 하트만큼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이 가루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 냄새 나요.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악, 으악, 가루 샜어. 죄송해요, 아까 그 소리. 제가
스멜.
촬영하는데 들렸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죄송합니다. 네, 이제 쉐이크가 아니고 좀 섞어주고, 그 다음에 이 컵을 여기 덮어줍니다. 네, 덮어주고 여기에 빨대를 안 꽂아지네요. 그 다음에 이걸 쉐이크를 할 건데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네, 딸기
막고 해야 돼요.
여기를 막고 해야 돼요. 근데 제가 모르고 안 막고 했네요. 네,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거의 다 섞인 것 같아요. 밑에 보시면 가루가 있으시면 더 하시면 돼요. 저는 가루가 없어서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. 맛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 우유 맛 난다. 먹어봐. 그치?
진짜, 진짜, 진짜.
딸기 우유 맛 나.
처음에 살짝 그런데.
저 우유 싫어하는데 딸기 이거 만드니까 갑자기 우유가 좋아해진 것 같아. 안녕.